안녕하세요. 여영자 미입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심한데 여러분 다들 무사하신가요? 살아계시죠? 자유 게시판에 올라온 글을 보니 요즘 하도 미세먼지 수치가 심하니 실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수치가 놀랄 노자던데 미세먼지가 폭풍처럼 몰려와도 영자본색은 계속된다. 영자본색 기해년 첫 방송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눈썰미 있는 분이라면 바로 캐치하셨을 텐데요. 바로 dpg 뉴스룸 메뉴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평소 인기 제품 중 십 퍼센트 이상 할인 상품을 업데이트해주는 급락뉴스, danawa 판매량 자료를 토대로 제작되는 차트뉴스, PC 주요 부품의 가격 추이를 reporting 해드리는 가격 동행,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되었답니다. 부디 많은 성원 부탁드려요. 지난 겨울 유난히도 추웠죠. 이렇게 추웠던 걸 보면 이번 여름엔 더더욱 살인적인 여름이 될 것 같은 예감이 팍팍 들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컴퓨터 써멀 컴파운드와 쿨러 사용하시잖아요. 씨피유에 열을 내려주기 위한 아이템인데요. 과연 요놈들의 효율은 좋은지, 정말 온도가 내려가는지 등 테스트 해보기엔 어려운 분야인데 디피지에서 직접 테스트해서 컨텐츠 제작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요즘 dpg 라이브 방송, 그 중에서도 삼월 십일일 오후 일곱 시 쿠킹피씨가 방송됩니다. 주목! 홍 기자님과 살인미소 해악사마님 두 분이 친절하게 조리 방송할 예정인데요. 들어보니 도사마님의 후배분 피씨 제작을 위한 거라는? 참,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정보를 잊을 뻔했습니다. 방송에서 무려 에이엠디 라이젠 이육공공 엑스와 조텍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방송 도중 랜덤 추첨한대요. 절대 잊지 마시고 본방사수! 여러분, 디피지에서 고속 무선 충전 냉온 트레이를 단독 특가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식어버린, 녹아버린 음료는 이제 안녕? 냉온 트레이도 되고 고속 무선 충전도 되는 야무진 이 상품! 동영상 확인하시고 dpg 특가몰에서 구매 놓치지 마세요. 아, dpg 특가몰 단독 혜택으로 초경량 보온 보냉 스텐 텀블러도 드린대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봄철 환절기에 미세먼지까지 건강 조심하시고요. 여영자는 벚꽃 개화 시기인 사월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